제가 미리 짜온 기황제 덱이에요. 앱소푸션은 한 장만 씁니다. 그다음에 와이제이도 한 장만 씁니다. 보니까 여러 장 쓸 필요가 없을 것 같더라고. 필요하면 기황 창출로 찾으면 되니까. 각종 사 레벨 하급 몬스터 쓰고, 함정은 이제 국룰이죠. 교활한 함정 속으로. 일단 얘는 기계족 엑시즈를 주로 씁니다. 왜냐하면 이제 얘한테 기계족 소환 제한이 걸려 있어가지고. 그리고 스킬은 기황 전환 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좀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여러분. 기아기간토가 한 장이잖아요, 지금. 방송을 위해 제가 큰맘 먹었습니다, 여러분. 진짜 큰맘 먹었어요. 기아기간토 받겠습니다, 드림티켓으로. 기황제를 연구할 건 이 정도 진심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지금 한 장이죠? 받도록 하겠습니다, 기아기간토. 선택한 카드를 변환하겠냐고? 예, 변환했습니다, 여러분. 어, 미션도 받았으면 제대로 해야지. 자, 박수 쳐주세요. 아, 박수나 한번 쳐주세요. 아, 근데 뭔가 <laughs> 아, 마음 한쪽이 아파오는 건 왜일까? 방제를 기황제 연구소로 바꾸겠습니다. 오케이, 매칭 완료. 기황제가 지박신보단 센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일단 후공. 어, 후공 좋아. 얘하고 얘랑 회사 동기 아닌가? 그러니까 얘가 나중에 이제 변절을 했다고 해야죠. 배신자가 된 거잖아, 아포리아 입장에서는. 드로우. 일단 교활. 세트카드 한 장 파괴시킵시다. 좀 불안하네요.
해서 속공마법 발동.
가생이 카드를 부수자. 아, 매너체인이네요. <laughs> 매너체인 당했습니다. 기황창출을 발동.
나는 지속마법.
와이제이 들고 오는 게 가장 무난한 것 같아요. 오블리가도를 일반 소환.
나와라.
아, 달에서? 아, 이 친구 봐라. 기황제를 상대로 전력을 다하겠다는 건가? 그러면 교활 뒤집고 턴 넘길게요.
카드를
교활로 잘 날리면 돼. 보니까 티지덱 같은데? 역시나 티지덱이죠. 일단 계속 봅시다. 스트라이커? 이거 두 개 싱크로하면 그때 날릴게요. 자, 이번에 나오는 카드 뭐야? limiter 해제, 레벨 오, 레귤레이터 오픈, all clear! 테크지너스 스타가디언까지 소환. 저걸 두는 건 약간 좀 안 될 짓이거든요? 어쩔 수가 없어요. 파괴시켜야 돼요. 이제 스트라이커가 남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일단 파괴시켜주고 스트라이커는 다시 소환을 하든지 하겠죠. 싱크로 흡수를 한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이거 일단은 오블리가도를 반전 소환하고
나와라.
오블리가도의 효과 발동, 스키엘하고 그라넬 소환할게요.
나와라. 나와라.
이거 잘하면 킬각 나오겠는데? 얘 소환하면 킬각이 안 나와요, 여러분. 얘 소환하면 안 돼요. 엑시즈, 기아기간토 크로스 소환. 이거 킬각 나왔는데? 하고 나서 기아기간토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얘를 버리고 아인을 들고 옵니다. 스킬 발동, 기황전환. 어리석은 희망을 끊어주겠다. 묘지에 있는 기황 몬스터 두 장을 덱으로 되돌리고 기황신 마시니크를 패로 하고 나서 아인을 일반 소환해주고
나와라.
기황병 와이젤라인.
나와라 기황신 마시니클 인피니티 큐빅. 세 가지의 절망이여, 새롭고 강력한 힘을 절대 강림시켜라. 절망의 화신 기황신 마시니클 인피니티. 이게 기황신? 일단 마시니클 소환. 어, 배틀. 아인의 효과로 관통 효과를 가지지. 기황신 마시니클의 공격. The Cube of Despair. 아인의 효과 발동. 관통 데미지 효과를 부여. 관통 데미지를 줄 수 있다.
쭈빼기.
죽어라 배신자. 팀 파이브디즈를 절망에 빠뜨린 기황신의 힘이다. 이 정도는 돼야 신 아닙니까 여러분? 오케이, 매칭 완료. 아, 일단 레전드 포입니다. 유미? 아, 잠깐, 이거 유미 이길 수 있나? 유미 이길 자신이 없는데? 자, 디바를 소환 안 할 수도 있어요.
独奏の第一楽章を幻想の乙女。
잠깐, 일단 이 덱에 다이서가 없어요 여러분들.
まだ
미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プロディジーモーツァルトの効果発動。幻想 の
아, 그럼 기도 한번 합시다. 그걸 나오지 말아달라고.
特殊召喚に成功 した効果を発動できる。
제발 나오지 말아줘. 일단 스코어가 패에 한 장 있어요.
自分フィールドのソプラ ノは自己召喚 できる。
소프라노의 효과 발동. 이거 약간 멸망하는 각이 나왔는데? 아, 슈베르트야 일단. 여러분들 안심하세요. 일단 슈베르트.
幻想の乙姫。
일단은 첫 번째 고비 넘겼어. 드로우.
お手並み拝見。
이거 스킬 뒤집고
몬스터를 덮어두게.
교화를 잘 써먹으면 이길 수도 있어 지금. 두 장 세트에다가 사이클론 쓰면. 아, 나 쫄았어. 나 쫄보야. 한 장 쓸 거야. 그거야 지금.
ステージへ。
나 소나타. 아직이야. 아직 잡아먹을 타이밍이 아니야.
コンサートの始まりよ。
오케이. 이거 이기나 설마?
バトル。
리버스 카드.
설마?
함정 발동.
일단 파괴. 바로 어?
매달린 어리석은 희망을
어? 드로우. 오블리가도 나왔다. 소환이 된다.
나와라.
얘 소환하고 얘를 파괴시키면 돼.
나와라. 기왕병첸, 기왕병첸. 오블리카드의 효과 발동. 바, 나와라.
아인. 기아기간토 크로스를 소환. 몬스터 엑시즈 소환. 기아기간토의 효과 발동. 아무거나 들고 와도 돼요. 아인 들고 올게요. 이러고 나서 스킬 발동. 기황전환.
어리석은
묘지에 있는 기황 몬스터 두 장을 덱으로 되돌리고 마시니크를 패에 추가. 패가 세 장이죠? 마시니크를 특수 소환. 이게 기황제? 와. 아, 교활이 다 했다. 근데 인정합니다. 하지만 교활이 이긴 게 아니고 기황제가 이겼다고 생각합니다.
미래의 파멸도 없었겠지.
<laughs> 환주 승리. 이 영상 보고 설마 기황 만들려고 하는 사람은 없죠? 솔직히 얘기도 돼요? 너무 재밌어 이거. 전개뽕도 있고. <laughs> 오케이, 매칭 완료. 일단 후공. 야, 승급전. 설마 승급 하나? 일단 시계탑이에요 상대방. 애프터글로우가 첫 손패에 잡혔네요. 데스티니 드로우.
운명을 새기는 시계 발동. 사클이 잡혔어요 일단. 시계탑에 체인 걸어서 사이클론을 날려버리면 되잖아. 운명을 새기는 시계 발동. 사이클론은 서치. 뭐 여기까지는 당연한 전개죠. 아, 세 장? 세 장이면 좀 무서운데? 일단 드로우. 이거 사이클론 그냥 파괴시킬게요 일단.
해서 속공마법 발동.
여기까지 맞아. 하고 나서 기황병창을 소환.
나와라 기황병창.
오케이, 일단 넘어갔어요. 일단 넘어갔습니다. 오블리가도의 효과를 쓰게 해주네요.
특수 나와라.
아인 두 장. 기아기간토를 소환할게요. 엑시즈 소환. 기아기간토 크로스의 효과 발동. 이거 와이제 들고 올게요. 와이제를 들고 와서 얘네가 파괴당했을 때 쓰면 될 것 같아요. 하고 나서 스킬 발동. 마시니클을 추가합니다. 일단 첫 번째 킬각. 기아기간토 크로스로 때리고 애프터글로우를 뽑는다. 두 번째, 그냥 마시니클을 소환한다. 이거 애프터글로우로 킬각 보겠습니다.
더 나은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네 라이프를 가져가겠다. 마법카드 발동. 애프터글로우. 다음 드로우 때 뽑으면 됩니다. 십사분의 일. 어, 배틀. 일단 통했습니다. 다음 턴에 애프터글로우 뽑으면 킬각이에요. 제발. 희망을 기적으로 바꾸는 힘. 애프터글로우. 아! 이겼어! 승리. 승급 성공. 일단 rank up. 기황제는 신인가 진짜? 오케이, 매칭 완료. 성공. 아, 잠깐만, 강등전이야? 다크 시그너와의 대결이네요. 일단 기황 창출 발동까지는 당연하죠. 이거 오블리가도를 뽑는 게 맞죠? 일반 소환하고 기황병 몬스터 두 장을 특수 소환. 엑시즈 소환하겠습니다. 기아기간토 크로스. 엑시즈 소재를 제거하고 보험으로 와이제를 들고 올게요. 스킬 발동. 너에게 있는 건 칠흑 같은 절망뿐이지. 마시니클을 추가. 이래서 한 장만 필요해요, 마시니클이. 마시니클을 소환하는 건 진짜 별로 같고 와이젤 인피니티 있으니까 턴 넘길게요.
我はモンスターをチューナーモンスター 赤リアスカトル。
일단은 뭐야? 이거 이제 렉스고드원데 아포리아야? <laughs> 와.
太陽のぼりしすべての闇を照らし出す。
<laughs>
降り注げ光よ。
이거 싱크로죠 일단? 일 기 보스 대 이 기 보스 붙었습니다. 이거 잘하면 싱크로 흡수해서 이기겠다. 태양용 인티 소환.
いでよ太陽竜インティ。
카드를 세트, 한 장 세트. 배틀.
太陽竜インティで攻撃。
하지만 여기서 드로우. 기황창출 한 장 더? 일단은 마시니클을 소환하는 건 맞거든요. 기황창출을 쓴 다음에 얘를 찾아와 줍니다. 오블리가도를. 그리고 오블리가도를 일반 소환해서 두 마리를 특수 소환할게요.
이 카드를
파괴하고 덱에서 아인과 스키엘을 소환.
나와라.
하고 지금 와이제를 특수 소환하면 되잖아.
기왕제 와
아마 와이제를 높은 확률로 파괴를 시킬 거거든.
합체하라.
합체하라. 기황제 와이제 인피니티.
하고 스킬 발동. 기황 통제를 묻어. 어리석은 희망을 끊어주겠다. 얘를 보여주고 얘하고 얘를 패로 되돌려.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안전해졌죠?
기왕치 와이제의 효과 발동!
기황제 와이제의 효과 발동. 태양용 인티를 흡수.
한 턴에 한 번
성령을 씨. 어, 이래도 킬각이잖아. 아, 근데 아, 얘, 얘만 공격할 수 있구나 지금. 일단 무효로 해서 막아야 돼요. 공격력이 떨어지면 큰일 납니다. 일단 오블리가드 효과로 오십 데미지. 정전기. 몬스터를 세트. 배틀. 그래서 엑소푸션의 효과 발동.
기왕 몬스터를 묘지로 보내는 이 카드를 특수 합체하라.
얘를 묘지로 보내고 얘를 공격 표시로 소환. 합체하라. 기황제 와이제 인피니티 싱크로 앱소푸션 하고 인티의 공격을 막아버린다.
인피니티 션! 특수 소환에 성공했을 때
마스크 체인지 괜찮은데? 드로우. 애프터글로? 일단 애프터글로 쓰겠습니다.
더 나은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네 라이프를 가져가겠다.
가져가겠다.
다음 드로우 때 뽑으면 되는 거잖아. 하고 나서 마시니크의 소환. 하나, 둘, 셋. 오케이. 상대 싱크로 몬스터를 흡수.
절망의 마신
기황제 마시니크의 힘을 똑똑히 보아라. 절망 끝에 깨달아라. 자신의 무력함을.
무력함을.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